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매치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추성훈 형님과 아오키 신야의 경기가 어떻게 봅니까? 매치가.
추성훈 선수가
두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붙는데 과연 그 싸움에서 승부가 나뉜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티비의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팔콘 조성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매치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추성훈 형님과 아오키 신야의 경기가 열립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두 선수에 대해서 어떤 선수인지 설명해드리고 어떻게 이 매치가 열렸는지 그리고 이 경기의 예상은 어떻게 될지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추성훈 모르는 선수 없죠?
네.
추성훈 어, 형님은 이제 유도 국가대표를 하고 종합격투기로 전향을 하죠. 입식 대회도 하고 타격가로 활동을 하죠. 뭐 일본의 뭐 여러 단체를 비롯해서 유에프씨까지 지금 원에프씨에서 활동을 한 지도 꽤 오래되셨고, 아오키 신야 선수는 일본의 국가대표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유도 선수 오래, 오랫동안 활동을 했고 종합격투기로 전향을 했죠. 약간 신동? 천재 소리를 들었어요.
음.
그 슈토 챔피언까지 하고 그리고 나서 갑자기 돌연 은퇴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랬는데 바로 다시 복귀를 했나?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처음 쫄쫄이 바지 긴 거 입고 싸우는 걸로 유명했죠.
네, 맞아요.
러버가드라고 해서 그 기술로서 많이 이겼던 어, 정말 정통 grappler죠.
시합할 때 bandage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할 이유가 없죠.
네.
때릴 의사가 없죠.
네.
그만큼 grappling은 막강한 선수죠.
네.
그래서 이 매치가 있었을 때도 원에프씨에서 구도를 만들었어요. 원에프씨 어떤 grappling 대회에서 아오키 신야가 이기고 갑자기 그 해설하고 있는 그 추성훈 선수에게 도발을 하더라고요.
네.
그 영상을 제가 봤죠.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제가 댓글 달았습니다. 나랑 한번 붙자. 그대로 붙였어요. <laughs> 아무도 무관심. 예. 그래서 결국엔 매치가 성사가 되죠. 도발 영상 한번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にくがつむいかに俺にオファーが届きました。
Grappling 대회를 이겼죠, 아오키 신야가.
お前なんで断ったんだよ。
まあ皆さん多分いろんなエスエヌエスをご存知で見てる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まあ、断った理由としては、私が筋肉を断裂してしまい、それが、えー、先生の判断と、まあ、いろんな選択肢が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私も
関係ねえよそんなの。
아, 이렇게 얘기한 거구나. 그때 못 알아들어가지고 어,
断るのは億劫で、やはり試合をしてリングに立つのが格闘 家と してのあり方だと私は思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
침착하게 잘 대응을 했네요.
なんだよ、だからなんでにかげつあんだからやりゃいいじゃねえかよ。おい、おめえが本気でその気あんだったら、覚悟あんだったらやってみろよ。
나한테 도발해, 제발.
まあもちろんやらないっていう選択肢はないんだ。当たり前のようにやるつもりでいるし、まあ待ってろよ。
마, 기다려.
음.
그 내가 이 영상에 내가 댓글 달았는데 아오키 신야 왜 안 봤어? 야, 이게 엄청 이슈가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종합격투기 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둘의 매치는 최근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추성훈과 아오키가 스파링을 했는데 아오키가 상대가 안 될 정도로 패배를 했다고 하네요. 시간이 흘러서 두 선수는 격투기 선수가 되었고 각각 경량급과 중량급의 대표 파이터로 활동을 했고요. 이천팔 년부터 추성훈에게 계속 경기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 추성훈과 폴라양의 시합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추성훈이 부상으로 빠지고 승승장구 중이었던 아오키 신야가 대체로 들어와 압도적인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명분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추성훈 선수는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만들어졌어요.
음.
그래서 삼월 이십육일 드디어 메인 이벤트로 두 선수의 경기가 열립니다. 극단적인 타격가와 극단적인 grappler, 하지만 그 중간 단계의 유도 마스터들이거든요. 올해 제일 기대가 되는 매치예요, 저는. 아, 너무 궁금합니다. 저희가 영상을 준비한 게 좀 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추성훈 선수와 붙을 뻔한 폴라양 선수 네. 대체로 들어가서 싸우는 경기거든요. 이 상태에서 아오키 신야가 세요.
Nicely done from the Filipino.
여기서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Took about ninety seconds for that takedown.
자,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flying triangle choke. 그렇죠. 이게 주특기입니다. 아오키 선수. 아, 아오키 신야 선수는 도가 탔어요. 이제는 선수들의 수준이 올라가면서 자기가 한번 붙었을 때 어떻게든 끌어내리지 않으면 어렵게 또 붙어야 돼. 형식적인 발차기와 무에타이 한 척하다가 틈을 보고 붙어야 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한 번 붙으면 절대 안 놔줘요. 그래서 아오키 신야 선수를 이기려면 벽에서 안 넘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번 넘어갔을 때 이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게끔 한 번 움직여줘야 이 아오키 신야가 적극적으로 넘기려는 움직임이 좀 상쇄돼요. 아오키 신야한테 이렇게 마운트나 이 상위 포지션 주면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Begins on T N T at ten P M Eastern. You know, one of the things that makes Aoki so effective
이 선수 이거 하나밖에 없는 극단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네, 네.
to land a strike, he never gets in a rush to attempt any kind of submission.
형식적으로 pounding 하다가 지금 보셨죠? 상대가 새우빼기처럼 골반 틀어가지고 무릎이 올라올 거 아니까 바로 발 세워가지고 발등, 발목을 골반에 대가지고 못 들어오게끔.
네. 네, 네.
아, armbar, armbar, armbar triangle, armbar triangle, armbar 걸렸습니다.
You see Aoki on top of Folayang, it looks like Folayang is competing against somebody that is, oh.
끝났습니다.
Oh, he laces up the legs too.
끝났, 끝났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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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done.
아... 자, 추성훈 선수의 최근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Akiyama's got to be careful of the swinging hands of the Egyptian.
타격이죠. 성훈, 추성훈 선수는 팔이 길어서 로우 킥과 팔이 좋아요. 근데 저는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카프 킥은 괜찮지만 로우 킥은 많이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오키 신야가 분명히 그걸 잡아가지고 붙는 걸 좋아하거든요. 미들 킥은 괜찮아요.
음.
미들 킥이나 어퍼.
Should break down that lead thigh some more. Should go back to that target just above the knee.
어, 맞죠, 맞죠. 주먹 펀치력은 좋죠. 펀치력은 인정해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아오키 신야랑 싸울 때 저라면 케이지 앞에 서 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서 그 움직임을 통해서 애매하게 뒤를 밀리는 것보다 어차피 벽으로 붙게 되기 때문에 벽에 밀려서 드로낙 한번 시도하고 할 것 같아요. 저는. 예, 저라면. 아, 뭐 어쨌든 이 경기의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추성훈 선수가 나이가 마흔여덟. 와, 마흔여덟 살의 경기라는 거는 무조건 리스펙이에요. 추성훈 선수는 마흔여덟 살이 끝이 아닐 것 같아요. 오십오 세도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몸이, 몸 관리가 대단. 이거는 그냥 진짜 인정.
네, 이건 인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성훈 선수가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빼는 거는 원에프씨에서 칠십칠 킬로그램, 유에프씨에서 칠십칠이랑 달라요. 수분 감량을 못하고 당일에도 좀 그 regain 체크까지 하고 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유에프씨에서 칠십 킬로그램 라이트급까지 뺀다고 볼 정도로, 그래서 아오키에게 본인 체급과 아오키 체급의 중간 체급을 제안을 했는데 아오키가 거절했다네요. 추성훈 선수에게 왜 도망가냐 어쩌고저쩌고 자기가 도발했으면 체급을 맞춰주던지, 아, 붙자고 해놓고서 내 체급으로 와! 야, 붙자! 그 대신 우리 집으로 와야 돼! 붙고 싶으면 너도 대문 앞으로 나와. 나도 우리 집 앞으로 나와. 마당에 싸우자 이래야지. 중간 체급에서 해야 돼. 그건 아오키가 거절했대요. 아, 이거는 제가 물론 팔이 안, 안으로 굽어서 추성훈 선수의 편에서 얘기한 것도 맞아요. 어? I'm inside.
아, 이거는 근데 중간 입장에서 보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너 진짜 마흔여섯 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저렇게 빼는 것도 정말.
그 부분은 승패를 떠나서 그냥 맞춰주는 게 이게 쉽지 않을 건데, 아, 대단합니다. 예, 체급 차이는 엄청 중요합니다.
체중을 맞추는 거는 상대 선수와의 약속이기도 하고 체급을 맞추는 것도 다 프로 선수의 정신이고 프로 선수의 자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김창현 선수는 프로가 아니다. 체급을 못 맞췄던 적이 꽤 있거든요.
어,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습니다. <laughs> 창현이 형!
체급을 못 맞춘 김창현 선수는 프로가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창현이 형 사랑합니다.
뭐 제가 좀 더 보충 설명하자면, 예전에 이 복싱 레전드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오 킬로그램만 차이 나도 스파링을 안 했대요. 레슬링 경기를 할 때 힘, 근력 물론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이 체중에서 오는 펀치력도 차이가 너무 커서 칠십 킬로그램 주먹하고 팔십 킬로그램 주먹, 구십 킬로그램 주먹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체급은 절대적이다. 아무리 연습을, 기술 연습을 해도 기술로 커버가 안 되는 게 이 체중, 어쩔 수 없다. 어쨌든 이 매치 종합격투기는 한 방에 끝낸다는 게 뛰어들어가서 flying knee kick이라든지 그런 기술이 아닌 이상은 어쩔 수 없이 붙습니다. 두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붙는데 과연 첫 번째 붙었을 때의 대처, 붙었을 때 얼마나 오래 붙어있고 아오키 신야 선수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하고 추성훈 선수가 당황을 할까, 혹은 아오키 신야 선수가 컨트롤을 하고 싶은데 컨트롤이 안 돼서 당황을 하고 힘을 쓰고 추성훈 선수가 편안하게 상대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아오키 신야 선수의 스타일에다 파악을 하면서 편하게 점점점 방어를 할까, 그 싸움. 두 번째 붙었을 때는 첫 번째 붙음의 우위를 점한 선수가 점점 두 배로 커질 거예요. 그 두 번 정도의 붙음, 그 싸움에서 승부가 나뉜다고 저는 봅니다. 한 방에 케이오 시키기에는 어, 아오키 신야 짬밥이 오십 점이 넘기 때문에 추성훈 선수는 어퍼도 준비할 거고 그라운드 knee kick도 있잖아요, 원에프씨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게 얼마나 먹힐까 저도 사실은 어떻게 준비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잘 몰라요. 하지만 클린치 상황이 무조건 올 거고 벽에서 얼마나 대처되느냐. 일 라운드에 포지션을 유리하게 가져가지 않, 않으면 이, 삼 라운드에서는 역전되기가 쉽지 않다.
예. 어떻게 봅니까? 매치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딱 둘 중에 하나인데 추성훈 선수가 이제 펀치로 케이오 시키거나 아니면 아오키 선수가 이제 submission으로 이길 것 같은데, 아오키 선수가 추성훈 선수한테 그렇게 하체를 노리다가 추성훈 선수가 pounding 제대로 주면 또 그런 장면이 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Pounding?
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음, 네.
네.
극단적인 grappler와 극단적인 타격가 만나면 극단적인 grappler가 이기는데, 어느 정도 MMA 경험가 있고 수련을 많이 했고 원에프씨나 유에프씨에 뛰는 레벨이라면 타격가가 이겨요. 타격가들도 레슬링이나 grappling 다 잘하거든요. 케이지 레슬링 방어 기술 너무 좋아져서 모두가 예측하는 거죠. Submission으로 끝날 것인가, 안 넘어가고 타격으로 깜짝 케이오 나올 것인가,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첫 라운드에서 클린치에서의 싸움, 첫 번째, 두 번째 클린치에서 누가 더 당황하느냐, 그 흐름이 점점 더 극단적으로 갈 것 같아요. 추성훈 대 아오키, 아오키 대 추성훈, 삼월 이십육일 빅매치가 곧 펼쳐집니다. 원에프씨라는 단체에서 열리고요. 유에프씨와 맞먹는 어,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있는 단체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선수들도 많이 진출하고 있고, 원 챔피언십 채널을 통해서 생중계로 제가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좋은 선수들이 많이 진출을 할 거거든요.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자, 각자 응원하는 선수 이름 외치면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추성훈 화이팅!